도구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의 배경을 먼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까지 오게 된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졌는데요. 그 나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보내신 선지자들의 어떤 경고에도 우상숭배를 하면서 하나님을 등졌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라는 나라한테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앗수르라는 나라를 바벨론이라는 또 다른 강대국이 멸망시키고, 그렇게 바벨론이 남아있던 남유다, 이스라엘에 남아있던 남유다까지 다 멸망을 시킵니다. 완전히 그때 폐허가 됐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이제 완전히 없어진 겁니다. 예루살렘과 성전은 파괴되었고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서 그렇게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바벨론, 그 바벨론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사, 그러니까 페르시아인데요. 바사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계속 이제 강대국이 먹고 먹히고 이렇게 하는 와중인데 그 바사라는 나라가 바벨론을 멸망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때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바사의 통치 아래 놓이게 된 겁니다. 주인이 바뀐 거죠. 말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통치하는 나라가 바뀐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강대국들의 포로가 되고 막 끌려가고 폐허가 되고 하면서 그렇게 고된 날들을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바사왕 고레스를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도록 하셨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1절부터 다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그러니까 고레스가 왕이 된 그 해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렇게 되어 있죠. 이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라는 나라는 굉장히 잔혹한 나라였습니다. 굉장히 잔혹하게 통치했던 나라입니다. 근데 그에 반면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사는 자신들이 정복한 나라의 백성들을 좀 유하게 이렇게 대하는 그런 정책으로 통치를 했습니다. 관용 정책이라고 할까요? 아마도 애굽 때문에 그랬을 것이다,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추측을 해요. 애굽을 견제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 땅, 원래 이스라엘 땅이었던 그곳이 애굽 땅과 맞닿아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 지역 백성들을 또 그 땅에 뭐 남아있는 자들을 좀 이렇게 살살 달래면서 이렇게 통치하는 게 좀 더 나은 방식이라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곳으로 또 돌려보내기까지 하죠. 회복시켜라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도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할 뿐 아니라 애굽도 견제할 수 있도록 하나의 완충 장치를 이제 마련하는 식으로 그렇게 했던 것 같다라고 많은 역사학자들이 그렇게 추측을 한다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추론이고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목하려는 것은 그 시대 정황이 어떻고 바사 왕의 어떤 그 관용적인 태도가 어떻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일을 두고 그들이 그런 선택을 했던 것은 당시 시대의 흐름 속에서 일어난 그저 자연스러운 일일 뿐이라는 식으로 전부 인과관계 속에서 해석하려고 한다거나 혹은 그저 우연 취급하는 것은 세상의 역사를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역사에 대해서 물론 배우고 공부해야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어떻게 주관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신 것이다, 그렇게 일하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그 일들은 고레스의 마음을 이렇게 하셔서 다시 돌아가게 하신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이전에 말씀하신 그 예언인데 그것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5장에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가 한번 같이 볼까요? 예레미야 25장 11절인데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3절까지 시작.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러니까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들을 섬기리라 이렇게 말하고 그것이 끝나면 바벨론을 또 멸망시킬 것인데 그리고 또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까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29장 10절, 예레미야 29장 10절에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내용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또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언된 말씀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 보면 뭐 바사가 어떻고 이런 내용은 사실 그렇게 자세히 나오진 않습니다. 물론 고레스를 사용하리라라는 말씀이 이사야서나 다른 성경에 나오기는 합니다. 그것마저도 이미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내용입니다.
구약의 내용은 이렇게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어떻게 가르치시고 이끄시며 또 구원하시고 어떻게 경고하시고 또 어떻게 징계하시는가에 대한 내용의 반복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구약 백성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터전이 폐허가 되고 가진 모든 것을 빼앗기고 그렇게 포로로 끌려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사라는 나라가 어떻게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인지, 자신들이 어떻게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지, 어떤 식으로 어떤 시점에 그렇게 될지, 뭐 70년이라는 힌트는 있었지만 그 방식과 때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당연히 알 수가 없었겠죠. 끌려가기 바쁜데, 당장의 현실이 막막한데, 처절한데, 절망인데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그런데 끌려가는 그 과정도 이미 예언된 이야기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순순히 끌려가라. 그곳에서 배우고 자라나라. 그곳에서도 내가 어떻게 함께하는지를 보아라. 또 어떻게 돌아오게 할지를 보아라. 여기까지 이 모든 것들이 다 예레미야서에 기록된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약속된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오늘 본문에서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 사실 상상하지도 못할 만큼 엄청난 일인데 그 고레스를 통해서 일이 펼쳐지기 시작한 겁니다. 돌아가게 되는 그 사건이 시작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3절, 4절 같이 다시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또 읽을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정말 상상, 우리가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을 법한 어떤 상상보다도 사실은 더 놀라운 방식으로 고레스가 이제 공표를 하죠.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냥 도와줘라, 뭐 그냥 돌아가라 해서 끝난 게 아니라 지원까지 마다하지 않죠. 고레스는 그렇게 하나님이 사용해서 일하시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고레스가 도구가 된 거죠. 그가 이렇게 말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원까지 할 줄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물론 이 말씀이 그렇다고 해서 이 바사왕 고레스가 진심으로 회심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늘의 신 뭐 이런 표현들을 봤을 때 그저 어떤 역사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 그런 방식으로 어떤 관용의 정책을 펴는 하나의 일환으로 이렇게 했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고레스를 대단히 좋게 볼 것도 사실은 없는 겁니다. 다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뭐냐면 이 모든 일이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이었고 콕 집어서 고레스를 통해 일하겠다고 하셨던 그 말씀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에 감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길었던 포로기가 지나고 드디어 본문에서 약속된 대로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순간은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인 겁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동일하게 말씀을 주십니다. 세상은 올해가 2023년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더 어려워질 거라고 계속 예측을 내놓습니다. 온난화로 인해서 이상기후 현상이 더욱 심화될 것이고 경기 불황이 더 지속돼서 일자리는 줄고 가난한 자들은 더 가난해질 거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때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이렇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러면 예배할 수 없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그 속에서 더욱 순종을 배울 수 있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주신 약속, 이미 이루신 구원을 가진 자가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신 것처럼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일을 이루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경기가 뭐 어쩌고, 정책이 어쩌고, 뭐 나라가 어쩌고, 국가 정세가 어쩌고, 관계가 어쩌고 이런 게 아니라 놀랍도록 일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채워내야 할 우리 삶의 이야기는 다 그것으로 채워져야 하는데, 세상은 힘들다, 뭐 어떻다, 미래가 불투명하다, 답이 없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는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로 우리 삶을, 우리의 올 한 해를 채워내야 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게 한 가지 있긴 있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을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이 일을 이루실 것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일을 좁은 의미로 해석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떠오르는 사람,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것처럼 나의 인생에 있어서도 뭐 어떤 장애물 아니면 방해꾼 같은 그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키고 그 상황들을 다 좀 다르게 만들어줘서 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움직여줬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순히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려고 그렇게 일하신 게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건데요. 하나님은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려고 고레스를 사용하신 게 아니고요. 그분의 완전한 일을 이루는 데에 필요한 어떤 작은 순간으로서 고레스를 움직이셨을 뿐인 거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고레스를 위함이 아니고 한 사람을 위함이 아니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이기 위함도 아니고, 다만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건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신데 그 모든 일을 이루실 때 그 일이라는 건 사람의 상상을 뛰어넘는 일일 건데 그 하나의 일환으로 오늘 고레스의 마음이 감동되었다라는 것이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보기엔 엄청난 일이죠. 바사 그 제국의 왕의 마음이 감동되어서 예루살렘을 성전을 회복할 수 있게 된 게 어떻게 가벼운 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게 절대 핵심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감동시켰다라는 이 말은 깨다라는 의미를 가진 우르라는 단어에서 온 말인데요. 그러니까 고레스가 하나님을 보고 와우, 정말 감동적이야, 감동받았어, 아니면은 뭐 정말 느낀 게 많아 하면서 자기 스스로 그렇게 감명받아서 이렇게 공표했다라는 게 아니고, 깬다는 건 원래 다른 마음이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깨시지 않았으면 고레스가 그렇게 공표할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는 말이죠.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감동시켰다, 그 마음을 깨셨다, 하나님의 일을 그렇게 주도적으로 주권적으로 이루시고 계시다, 이거일 뿐이라는 겁니다. 결국 마찬가지죠. 이 일을 이루시는 건 결국 하나님이 그분의 뜻 안에서 고레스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를 깨시면서 이루실 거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고레스의 마음을 바꿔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어떤 장애물 방해꾼들을 없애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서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저 사람이 문제라고 생각해서 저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만 그럴 것 없습니다. 나의 기도로 저 사람이 세워지는 것, 바뀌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를 위해 기도하면서, 기도할 만한 제목이니까 기도를 하겠죠. 그냥 막 아무나 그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근데 다만 그를 위해 기도하면서 그런 그를 통해 또 기도하는 순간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이 신앙이고 성숙이라는 것을 같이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고레스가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는 데 사용되는 도구로 보이지만, 물론 맞습니다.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게 맞기도 하지만 사실 정말 진짜로 사용하기 원하시는 도구는 그렇게 성전을 회복하러 돌아가는 그 길 가운데 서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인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나누는 우리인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받으시기 원하는 것은 고레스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었고 우리라는 것을 이 시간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길을 주시는 것이죠. 이제 이들 앞에 사역이 주어졌습니다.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겁니다. 그 성전, 근데 무너진 성전이라고 할 때 당연히 폐허겠죠. 폐허로 돌아가는 것이 이들의 사역입니다. 예언의 성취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고레스가 그런 명령을 내렸을 때 너무 놀랐을 거예요, 먼저는. 근데 한편으로는 복합적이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지원을 받기는 했는데 내가 어쨌건 좋으나 싫으나 여기에서 자리를 잡았는데 내가 돌아가는 게 맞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돌아가서 잘할 수 있을까? 진짜 예전에 그 솔로몬의 성전처럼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영광스러운 그 모습을 제대로 복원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아니면 사람들은 잘 모일 수 있을까? 이미 흩어져 버렸는데 다 어디서 뭐하고 사는지 모르는데 잘 모일 수 있을까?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었을 겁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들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전을 다시 멋있게 잘 쌓을지를 계획하고 솔로몬의 성전 같은 멋진 건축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제대로 보는 것과 가라 하는 그 명령을 따라 가는 것과 그 길 위에서 그 폐허 앞에서 벽돌 하나 집어서 쌓기 시작하는 그것이 중요할 뿐인 겁니다. 그 결과물이 멋지면 좋을까요? 솔로몬 때처럼? 좋겠죠. 근데 하나님은 성전 멋있게 짓는 거에는 1도 관심이 없으십니다. 늘 관심이 없으십니다. 그저 순종하는 백성으로 살게 되었는가? 이들이 포로기를 지나면서 또 다시 돌아온 이 자리에서 폐허 앞에서 순종하는 자로 살고 있는가? 그것을 보고자 하시는 게 전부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올 한 해도 어쩌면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폐허 속으로 나아가는 마음으로 사역에 임하게 될지도 모르죠. 어떤 완벽한 사역 가이드 같은 것이 있다면 뭐든 그냥 맞춰서 쉽게 쉽게 할 수 있겠지만 우리에겐 그런 게 없습니다. 그저 그 길 끝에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마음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한 가지만 붙들고 이것저것 준비할 뿐입니다. 이들이 오늘 본문의 이들이 성전을 지을 때 손에 쥐었을 것 같은 그 연장을 우리도 뭐 아웃리치 하러 갈 때 챙기겠죠. 이 벽돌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정해줄 뭐 건축 담당자가 필요했을 거 아니에요, 성전 지을 때. 그러니까 담당자들도 세우고 역할에 맞는 사람들을 찾아볼 거고 또 세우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그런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모릅니다. 그 사역이 소위 말하는 성공적인 사역이 될지, 아니면 쏟아붓기는 많이 했는데 에너지고 뭐 재정이고 여러 가지 것들, 시간이요, 쏟아붓긴 많이 했는데 결과가 안 좋을지, 그래서 다 잃고 세상적인 기준에서 보았을 때 망했다라는 말이 나오게 될지 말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신실하게 일하시는 분이라고 하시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소중한 겁니다. 고레스가 도구가 전부인 개념이 아니라, 고레스가 도구가 아니라 우리가 도구입니다. 우리가 챙겨야 하는 도구는 연장 같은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도구로 서는 그 마음입니다. 당연히 어떤 걸 할 때 대충 하는 건 말이 안 되니까 잘 해보려고 노력도 할 겁니다. 계획도 세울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기대해야 할 것은 한 가지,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신자로 자라가는가에 대한 문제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2023년 첫 번째 주입니다. 첫 번째 수요 예배죠. 우리는 앞으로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나 여러 가지 예측들을 가지고 계획도 짜고 목표도 세우게 될 겁니다. 이미 세운 것들도 있죠. 세상은 여러 가지 근거를 가지고 여러 모양으로 앞날에 대한 그림을 그려서 내놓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거기에 맞추라고 계속 설득할 거예요. 안 그러면 큰일 나. 너 진짜 똑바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이럴 때일수록 더 똑바로 차려야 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는 삶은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 또 사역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것인지를 늘 고민하지만, 하나님은 한 가지, 내가 너희를 이끄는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라는 것을 아느냐? 라는 그 질문을 하실 뿐입니다. 새롭게 주어진 날들 속에서 일을 잘해내고 못해고가 아니라, 그 목표를 어떻게 멋들어지게 이뤄내고 말고가 아니라, 그 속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상상을 뛰어넘어 그분이 말씀하신 일을 오늘 예언이 성취되는 것처럼 신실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은 무엇일까요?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너를 내 사랑에서 끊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 지금 있는 이 땅에서 이 순간에 성도로 살아내라. 나와 함께 걷자. 그 끝에 우리는 정말 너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이죠. 그러니까 고레스의 마음을 우리 삶에 있는 또 다른 고레스, 아니면 또 다른 장애물, 또 다른 포로된 마음, 어떤 것이건 간에 그것을 움직여달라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그럴 것 없습니다. 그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맞추고 하나님께 기꺼이 쓰임받고자 나를 내어놓는 도구가 되어야 할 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길 위에 서 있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올 한 해 살아야 할 삶의 모양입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날들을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내면서 믿음으로 자라나는 가정들 되시기 바랍니다. 신재로 꽉 찬 우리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건강하게 세워지는 교회가 우리 교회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성도의 노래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 우리 후렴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오늘 말씀을 돌아보면 그 길었던 포로기를 끝내고 다시 돌아가는 그 길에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편으론 부럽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우리 2023년 해가 바뀌었다 하더라도 우리 주변을 감싸고 있는 상황들은 변하지 않은 것 같고, 여전히 우리의 장애물들, 방해꾼들, 여러 어려움들은 똑같이 하나 해결된 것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여전히 기대하고 소망하지만 아직 언제 일어날지 모르겠다라는 막연함이 우리 안에 있고, 그래서 조금 조금씩 그 답답함이 더해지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볼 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러워 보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점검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완전하시다, 나의 아버지시다, 그분은 우리의 전부이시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생각과 상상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그분은 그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실 분이시다, 우리의 왕이시다 라는 이 모든 고백들입니다. 하나하나의 고백들을 점검하고 다시 한번 그 고백을 우리 입술에, 우리 삶 가운데 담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포로 같고 바뀐 것 하나 없어 보이는, 없는 것 같아 보이는 지금이라 하더라도 돌아가는 길 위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게 없는 거죠. 같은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해가 바뀌었다 해서 드라마틱하게 변화되는 것 없어 보이고, 그래서 여전히 막연하고 막막하고 답답합니다. 새롭게 목표도 세우고 기대도 하지만 한편으론 언제쯤 또 어떤 방식으로 일이 이루어질까, 해결될까, 이 장애물들이, 방해꾼들이 사라질까, 이런 고민들 때문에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세상은 그때 우리에게 여러 가지 근거를 대면서 그러므로 지금 그런 거 할 게 아니야, 그러므로 이렇게 살아야 돼, 너 그러면 큰일 나 라는 식으로 이야기할 겁니다. 하지만 아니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 사람의 생각을 넘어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의 장애가 아니라, 그래서 순종하지 못하고 꺾어내지 못할 게 아니라, 그때 오히려 순종하고 꺾어내며 하나님 앞에 서기를 결단하는 우리 될 수 있는, 오히려 그 가운데 있는 것이 기회구나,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꾸 다른 조건을 핑계 삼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만 하나님이 보이시는 그 길 위를, 그 방향이, 그 길이 폐허를 향하는 길이라 하더라도 그 길을 신자로 걸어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2023년 이 새해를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